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희 이거 해외 바잉, 달링 바잉에서 들어온 새로운 페이퍼 포장법, 요즘 좀 핫하죠? 포장법 알려드리려고요. 일단 이 재질이 종이 아니에요. 저희 플로이랑 같은 재질이에요. 선생님 종이일 것 같잖아요. 근데 플로이여서 좀 포장이 쉽다는 거? 그쵸, 그쵸. 선생님 저희 플로이 0608 두 종류 있잖아요. 그 사이 정도, 07 정도의 두께인 것 같아요. 저희가 느끼기에는, 체감하기에는. 그리고 오늘 꽃은 짜잔! 매직타임, 콜롬비아에서 온 매직타임 꽃입니다. 그리고 스키미아 들어가 있고 베어글라스 들어가 있습니다. 일부러 작은 라인 준비했어요. 큰 꽃다발보다. 이제 포장을 할 건데 대신에 움직이셔도 됩니다. 포장을 할 건데 원래는 선생님들 큰 거 할 때는 지금 작은 꽃다발이잖아요. 큰 거 할 때는 이 한 장을 이용해서 얘는 좀 심플해야 돼. 왜냐면 이 디자인 자체가 이미 좀 복잡해요. 그래서 심플하게 이렇게 꽃갈로 요즘 이렇게들 선생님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자연스럽게 묶기도 하는데 오늘 얘는 그렇게 묶기엔 너무 작아요. 그렇게 묶으면 로즈가 안 보여. <laughs> 이거 중요하잖아, 쌤들. 이게 안 보여. <laughs> 저희 한번 커팅하겠습니다. 저 2분의 1로 커팅할게요. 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저희 지금 제작 중인 새로운 가위입니다. 이태리 새로운 가위입니다. 네, 지금 접힘선이 있어가지고 자르는데 한번 자를게요. 어떻게 패킹할 거냐면 작은 라인이어서 보시면 먼저 요쪽 장, 중요하지 않은 이쪽 장으로 꽃가를 <laughs> 만들어가지고 보세요. 100마디 말보다 보시는 게 더 중요하십니다. 이렇게 꽃가를 만듭니다. 이것도 꽃갈이라고 할 수 있나? 선생님 맨날 포장하는 그 방식이죠. 이쪽 부분, 요즘 또 이쪽 부분 살짝 접는 거 접어서 멀리서 잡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잡으시고, 그쵸? 꽃 얼굴 보이는 방향 잡고요. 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이 앞에 이거 쓰려고 선생님도 사시는 거잖아. 이 로즈 스피 요거로 이 앞을 가려서 제가 일어났어요. 네. 힘드시면 먼저 거 묶어도 돼요. 네, 힘드시면 저희는 그냥 갈게요. 이렇게 로즈가 보이게끔 포장하는 거죠. 요거 선생님 플로이잖아요. 질감이 좀 구겨 먹어도 필 수 있습니다. <laughs> 손 넣어서 필 수 있습니다. 지금 손 넣어서 피려고 노력 중이고요. 작은 거는 이런 식으로 패킹해도 심플할 것 같아요. 이건 복잡하면 막 계속 잘라서 쓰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너무 정신사나울 것 같아요. 저희는 원래 꽃집에서는 잘 안 쓰는데 블랙 컬러 리본을 오늘은 그냥 세 컬러 맞춰서 요 컬러로, 아니 요 장미 컬러로 맞춰서 좀 비치는 발레리나 리본 라인 써도 예쁠 것 같고요. 요렇게 지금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플하게 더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꽃이 좀 더 나와도 될 뻔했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해서 좀 길게 연출했고요. 근데 또 짧으면 또 짧다고 안 사가잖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 페이퍼가, 이 newspaper가 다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갈게요. 예쁘네요.